자, 안녕하세요. 자, 실시간으로 잠깐 뵙게 됐네요. 다름이 아니라 오늘, 아, 내일이지, 5일날, 뭐, 저한테는 이제 겹겸사라고 할 수 있는 지금 호그 무주랠리, 저기 사전 선발대로 삽질하러 미리 지금 떠나는 중입니다. 이제 오자마자 이제 트럭이나 이런 데 짐을 싣고 무주로 출발합니다. 요 이제 정비사 직원이랑 같이, 혼자 힘들 것 같아서 같이 올라갑니다. 중요한 거는 지금 어마무시한 태풍이 함께 올라온다는 거. 그래서 이제 일단 걱정 반, 좀 이래 뭐 잘 되는 반 이래 생각을 해요. 저는 이제 뭐 긍정 마인드이기 때문에 뭐 태풍 따위야. 경남지방에서 이제 무주로 올 때 태풍 영향권에서 좀 오지 않을까 싶어서 그게 좀 염려스러운데, 일단 저희가 가는 이유는 뭐 행사에 차질 없도록 이제 가는 거고, 중요한 게 태풍이니까 좀 준비를 더 빡세게 해야 되겠죠. 그래서 이제 2박 3일 동안 무주에서 랠리를 갑니다. 걱정이에요, 사실. 우의 입고 뭐 비옷 입고 이래 하면 되진데, 근데 손님들의 안전이 좀 걱정이고, 그래 위험하게 와서 이제 행사 내용이 좀 부족하거나 하면은 실망이 클까봐. 그래서 오늘 사전 선발대로 가면 좀 최선을 다해서 도울 예정입니다. 일단 뭐 볼 건 없어요. 지금 터널 안이라서 저희도 가고 있는 중이라서 일단 또 가서 그래 짧게 짧게 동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에 뵙겠습니다.